밤 십 시 또 배고프신가요? 다이어트 중인데 식욕이 폭발할 것 같다고요? 의지력으로 참지 마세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방법이 있습니다. 식욕을 잡는 다섯 가지 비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 번째, 페퍼민트 라벤더 향 맡기. 식욕 저널 연구에 따르면 두 시간마다 페퍼민트 향을 맡은 사람들 일주일간 무려 이천팔백 킬로칼로리를 덜 먹었습니다. 페퍼민트는 정신을 맑게 하고 음식 생각을 분산시키며 라벤더는 스트레스를 완화해 스트레스성 폭식을 막아줍니다. 핸드크림이나 디퓨저로 간단하게 실천하세요. 두 번째, 격렬한 운동하기. 버지니아의대 연구 결과 달리기나 수영 같은 격렬한 운동이 식욕 촉진 호르몬 그렐린을 억제합니다. 특히 여성에게 효과적. 걷기나 요가로는 안 됩니다. 심장이 두근거리는 강도여야 합니다. 세 번째, 이마 관자놀이 마사지. 미국 연구에서 고도비만 환자 쉰다섯 명 대상 이마 마사지 그룹의 식욕 억제 효과가 다른 방법보다 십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세로토닌 분비가 증가하면서 식욕 억제 호르몬이 활성화되는 거죠. 네 번째, 파란색 밑이 높은 그릇 사용. 파란색은 쓴맛과 상한 음식을 연상시켜 자연스럽게 식욕을 억제합니다. 반대로 빨강, 노랑, 주황은 식욕을 자극하니 피하세요. 밑이 높은 그릇은 시각적 착시 효과로 음식이 많아 보입니다. 동덕여대 연구에서 일반 그릇 사백 그램 vs 높은 그릇 삼백 그램. 포만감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백 그램을 덜 먹어도 배부른 거죠. 다섯 번째, 식사 삼십 분 전 물 마시기. 캐나다 퀸스대 연구, 식사 전 오백 밀리리터 물을 십이 주간 마신 사람들 평균 이 킬로그램 감량 성공. 단 찬물 급하게 마시지 말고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세요. 위에 부담이 덜 갑니다. 정리합니다. 페퍼민트 라벤더 향 맡기, 격렬한 운동하기, 이마관자놀이 마사지, 파란색 높은 그릇 사용, 식사 삼십 분 전 물 오백 밀리리터. 의지가 아니라 과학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어떤 방법부터 시작하시겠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